라는 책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뚜루루 다람쥐가 커다란 사과를 보았어요. 맛있는 사과! 나 혼자 먹어야지. 다람쥐가 사과를 집에 가져가요. 숲길을 따라 대굴대굴 대굴대굴. 그런데 사과가 연못으로, 연못으로 붕붕. 그래서 그 사과를 꺼내주었어요. 그리고 군침을 꿀꺽꿀꺽. 아. 다람쥐가 사과를 집으로 가져가요. 대, 대굴대굴 대굴대굴. 그런데 그런데 사과가 골목 속으로 사과가 골목 속으로 두더지가 사과를 꺼내주었어요. 그러고는 곤충을 꼴깍 꼴깍. 다, 다람쥐가 사과를 집으로 가져가요. 떼굴떼굴. 그런데 사과가 다 가시덤불로 대굴 대굴. 돈 독을 도승 도 고슴도치가 사과를 꺼내주었어요. 그러고는 군침을 꼴깍. 다람쥐가 집으로 영차영차 가져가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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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아, 다 왔다. 맛있는 혼자 날 나, 나 혼자 먹어야지. 다람쥐는 힘껏 사과를 밀어 올렸어요. 그러다가 사과가 사과가 언덕 아래로 떼굴떼굴. 사과야, 거기서. 근데 언덕 아래로 내려보았더니 오리와 두더지와 고슴도치가 사과를 냠냠냠. 다람쥐와 다람쥐야 고마워. 맛있게 먹을게. 이렇게 만드는 방법도 고맙습니다. 오늘의 빨간 사과는 내 거야 라는 책을 읽어봤습니다. 바이바이.
응? 어땠어요? 어떤 게 재밌었는지 이야기 좀 나눠주세요.
이거 혼자 먹으라고 했는데 욕심 부리다가 그렇게 됐어.
어떻게 해요?
이게 어 그거 됐어. 완전 착하게. 욕심을 부리다가 착하게 됐어. 오늘은 여기, 오늘은 여기까지.